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이십사 년 팔월 십삼 일이고요. 네, 포스코인터내셔널 네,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제 채널에 좀 영상을 오랜만에 올리는 것 같은데, 제가 요즘 들어서 좀 다른 채널에 좀 영상을 좀 힘을 실어주다 보니까 개인 채널에 좀 찍을 시간이 네, 많이 없으십니다. 일단 그 부분 좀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제가 여러분들께 팔만 오천이백 원 갈 때까지 영상을 찍어드린다고 약속드렸던 만큼 그 약속을 살짝 어긴 것 같아서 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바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이번 영상의 핵심 내용입니다. 정확하게 현재 오일선에 안착해 줬어요. 자, 하지만 지금 지수가 한 차례 더 눌리는 그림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눌렀다가 슈팅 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 저점 매수 타이밍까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우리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는 내 폭등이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 당장에 대왕고래 프로젝트 관련주들, 뭐 포스코 아니면 한국가스공사, 여러분들 대표적이죠. 네, 얘네들이 지금 주가가 좀 많이 눌렸습니다. 네, 윗자리에서 좀 많이 눌리고 이제 한 번 더 올라가려는 추세에 있는 상태인데, 그 중에서 포스코는 보시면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이런 이십일선 라인에 네, 저항이 걸리는 모습이죠. 자, 근데 대부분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한번 슈팅을 주고 나서 누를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모였을 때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근데 지금 전에 보시면 어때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네, 전체적으로 모이는 포인트고 굉장히 역배열로 형성되어 있는 것 같지만은 여기서 또 한 차례 넘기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 한 번 더 주가 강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면전이 지금 현재 아직은 끝이 나지 않았고, 아, 물론 일어난 건 아니지만 아직 끝이 나진 않았습니다. 이슈도. 그 다음에 엔케이 트레이드 청산, 여러분들, 네, 이런 이슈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뭐예요? 지금 당장이 파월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그리고 얘기도 많이 안 꺼냈잖아요, 여러분들. 네, 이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 종목 또한 크게 올라갈 수 없는 겁니다. 자, 현재 포스코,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저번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한 번 더 눌렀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설명드렸었는데 정확하게 이날 눌러줬고요. 지금 한 번 더 눌러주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눌렀을 때 정확하게 사만 칠천이백 원 위치에서 한 번 더 계속해서 반등 나오는 그림이 나오는데요. 그러면 우리는 뭘 준비해야 된다? 한 번 더 저점 매수 타이밍 역시 같이 잡아가는 그 그림 잡아가셔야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우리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한 신규 타점과 네, 매수가 매도가 확실하게 받아가셔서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네, 사구육공 삼구사팔 제 개인 번호로 포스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대응 전략자로 소통방 링크, 매수가, 매도가까지 네, 남겨드릴 테니까 한 번씩 받아가셔서 네, 수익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시겠나요, 여러분들? 거기다가 제가 현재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하고 있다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었죠, 여러분들. 그 부분을 같이 한번 좀 보시면요. 자, 요즘 여러분들 날도 덥고 네, 지수도 잘 안 올라가는 상태에서 구독자 커피 이벤트 제가 한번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여름 너무 덥기 때문에 같이 힘내자는 의미에서 제가 만들어 봤으니까요. 어디로? 네, 사구이공에 삼구사팔 제 개인 번호로 네, 종목명과 커피라고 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시원하게 드실 수 있게 기프티콘 네, 하나씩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이렇게 진행한 이유는 영상 많이 안 올린 거에 대한 죄송함도 있고요, 여러분들. 앞으로 더 꾸준하게 올릴 수 있게 노력할 테니까 네, 저 죄송한 마음을 한 번씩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받고 싶으신 분들은 사구이공에 삼구사팔로 네, 종목명과 커피 네, 같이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계속해서 네, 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지금 어쨌든 간에 포스코 이 차트 자체가 여러분들 나쁘지가 않은 게 이 자리 있죠, 여러분들. 우리가 이거를 월봉으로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자, 일단 월봉입니다. 일단 우리 월봉 갔을 때 구만 육천칠백 원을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네, 찍고 나서 지금 일 년 넘게 하락 횡보했잖아요. 하락 횡보. 네, 하락 횡보하고 나서 드디어 처음으로 반등 나왔던 게 여러분들 언제입니까? 저저번 달이죠. 네, 유월 달입니다. 유월 달에 첫 반등이 나온 거예요. 자, 이 첫 반등이 뭡니까? 이제 한 번 더 주가 끌어올리겠다는 신호탄입니다. 신호탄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포스코를 찍어드리면서 팔만 오천이백 원까지 같이 계속 가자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도 여기 주가 끌어올릴 때 있죠. 앞전에 매물대가 얼마나 많겠어요. 더군다나 포스코는 대형주기 때문에 개인들이 잘 팔려고 안 합니다. 즉 매물대가 많이 쌓인다는 소리겠죠, 여러분들. 물려도. 왜? 장기 투자로 끌고 가니까 대형주들은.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더 매물 체크하고 눌렀다가 올리는 그림. 자, N자 파동으로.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이번 사, 사점에서 완벽한 저점 매수 타이밍을 잡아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그렇기 때문에 네, 사구이공에 삼구사팔로 포스라고만 네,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